우리 캐럿들과 또 이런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한번 저희가 자리를 마련해 봤습니다.
아, 네.
근데 이게 또 우리 둘만 하면 너무 식상해요. 그래서 저희가 게스트를 한번 모셔봤습니다.
게스트 모셔봤습니다.
게스트. 이걸 또 어떻게 소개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요.
약간 처음이잖아요.
처음이죠.
이렇게 뭔가 다른, 네.
그쵸. 다른 또 그룹에
네. 뭔가 되게 저도 이분 되게 좋아해요.
그래서 제가 방금 그 회사 직원한테 전화를 해서 허락을 받으려고 하는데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하다가 누군지 저희가 안 알려줬거든요.
벌써 취하셨나요? <laughs> 안 된다. 네, 네.
근데 아니야 괜찮아 우리가 잘 해볼게 이러고선 저희 끊었거든요.
네, 오늘 합방이죠. 어떻게 보면 합동 방송.
맞아요.
오늘 브이라이브.
처음이에요.
네.
되게
그래서
공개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?
앞에 한 글자만 힌트를
오케이.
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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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까지 얘기 드릴게요.
2? 2로 갈 거야? T로 가야 되나요? 오케이, T. TX까지 나오면은 거의 다 나온 거 아닌가요, 근데?
T X.
근데 거기에서 이제 누구일까를 이제 한번 캐럿들이 한번 맞춰보세요.
네네. 잠깐. 네. 지금 아, 네, 한번 맞춰보세요.
TX까지 나왔습니다.
네.
TX.
지금 네.
다양한 분들이 나와요.
뻥치지 말라고 하시면 지금 못 믿으시네 진짜.
네, 저희는 뻥 안 쳐요.
네.
일단 세븐틴이랑은 진짜 다른 그룹이고요.
일단 노래를 살짝 틀어드릴게요. 자, 등장하시나요? 자, 이 정도.
말하겠습니다. 네, T 엑스라지를 입은 부석순의 도겸 씨 모시겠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와, 와.
네, 네, 아, 네, 뭘 다 파라네.
왜 우리 이렇게 파래?
네, 네, 이제 꺼주시고요.
네네네.
네, 이게 엑스라지잖아요 지금.
아니야. 아, 이게 엑스라지인데요.
네,
네, 저는
T 엑스라지 입으신.
T 엑스라지를 입은 네
엑스라지를 입은 도겸이라 합니다.
네,
반갑습니다.
부석순의
네, 네.
네.
도겸이를 저희가 네,
아, 많은 분들이 또 그 다른 그룹의 그 멤버라고 생각하실 수
그냥 시작할 수 있었는데.
네, 그렇습니다.
아, 실례죠, 실례예요,
있는데, 그쵸,
네,
실례.
그쵸.
네, 네, 지금
그렇습니다. 아무튼 또 저희끼리 한번 열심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
아이고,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
네.
오늘 좀 이제 곱창에 소주를 마시려고.
네, 소주를 이제
여기가 그 굉장히 둘이 자주 즐겨 먹는다는 곱창집인 거죠?
여기는 저희가 진짜 즐겨 먹죠. 저희가 원래 다른 곳에서 먹다가 발견했어요.
아, 원래 저희가 항상 자주 먹는 그
네.
형, 근데 지금 <laughs>
곱창집이 있잖아.
왜?
죄송한데 지금 회사 분들을 모두 속이신 거예요?
네네. 네.
전화가 다 소통이 지금 와 있는데 지금
<laughs> 아, 진짜로?
말 아예 안 했어요.
지금 회사 지금 네.
대박이다. 어떻게 말했어요, 회사 사람들한테?
그냥, 지금 이제 콜라보 진행 중이다.
<laughs> 아, 왔다고 이미? 진짜 형도 진짜 대단하다 진짜.
왔다고. 누군지 안 알려줄 거라고.
형이기에 더 다급하게 전화를 했었던 것 같아요, 회사 사람들.
그치, 그치. 진짜 안 알려줬거든.
지금 안 돼요, 안 돼, 제발요. 전화가 지금 난리가 난리가. 자, 일단 오늘의 음식은요, 먼저 곱창입니다.
와우.
미쳤.